동병상련은 비슷한 처지의 사람끼리 서로의 고통을 깊이 이해하고 동정한다는 뜻을 가진 고사성어입니다. 중국 후한시대 채옹이 쓴 장화본전에서 유래한 표현으로 함께 아픔을 겪는 자들은 서로 불쌍히 여기지만 함께 도모하지는 않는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병은 실제 질병이 아니라 고통스럽고 불우한 처지나 비슷한 어려움을 은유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오늘날에는 비슷한 경험을 한 사람만이 상대의 아픔을 진정으로 이해할 수 있다는 뜻으로 사용됩니다. 예를 들면 그도 최근에 실직했다고 하더라. 역시 동병상련이라 그런지 내 말을 누구보다 잘 들어주더군. 같이 야근에 지친 팀원들끼리 동병상련의 정을 나누며 버틴다. 동병상련, 같은 고통을 겪은 사람만이 그 아픔을 진심으로 이해할 수 있다는 말이죠. 실직, 실패, 이별 그런 순간엔 같은 경험을 한 사람의 위로가 가장 와닿는 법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아픔을 겪으며 더 따뜻해지는 것 아닐까요? 동병상련, 함께 아파본 사람만이 함께 울 수 있습니다.